전남 광양 합격생입니다. 아, 간호직? <laughs>
다시 한번 할게요.
독학 일 년, 학원에서 이 년 해서 총 삼 년 됐습니다. 삼 교대가 이제 체력이 받쳐지지 않기도 했고 그 당시에 집안 사정상 나오게 됐어요. 좀 도끼를 품고 나오긴 했어요, 처음에. <laughs> 좀 그런 것 때문에 병원에는 절대 안 가야겠다 그러고 그렇게 생각하고 나오긴 했죠. 그래서 그게 공부하는 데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사실 보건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것도 있고 나중 돼서는 간호직은 팔 급이고 보건직은 구 급이니까 똑같, 비-, 솔직히 공부량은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한다면은 팔 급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간호직으로 선택했어요. 독학으로 할 때는 아무래도 좀 나태해지기가 쉽기도 하고, 음, 아무래도 학원에서처럼 심화 과정을 하기가 힘들어서 학원에 왔을 때 좀 더 심화적이고 제가 부족한 점을 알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음, 아무래도 학원에 실강으로 오게 되면은 교수님께 모르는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여쭤볼 수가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국어 같은 경우는 한자가 항상 약해서 시험 앞두고 두세 달 전부터는 좀 한자를 매일같이 공부하려고 노력했고, 영어는 지문을 꾸준히 하루에 최소 다섯 문제 이상씩 분석하는 거를 했었고요. 한국사나 다른 암기 과목 같은 거는 지문을 분석하려고 했어요. 간호직 같은 경우, 간호 전공 같은 경우도 이제 지문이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렸으면 어떤 내용이 틀렸는지를 파악해서 보려고 노력했어요. 어, 제일 처음에 수월했던 거는 한국사가 먼저 수월해지긴 했는데 하다 보면서 더 어려워지기도 하고 나중 가면 이제 간호관리나 지역사회 간호가 좀 더 수월해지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학교에서 배운 내용도 있고 점점 보다 보면은 그쪽이 좀 더 익숙하니까 아무래도 한국사 같은 경우는 새로 나오는 거는 다시 외우려고 노력하고 몰랐던 거는 다시 그 부분으로 찾아가서 보려고 하고 보려고 노력했고요. 영어 같은 경우는 단어도 되도록이면 빨, 가능한 하루에 여러 삼십 개씩 외우려고 되도록이면 노력을 했고, 지문도 아무래도 영어 지문 읽는 속도가 늦춰지면 안 되니까 다섯 문항 이상씩 읽으려고 노력했어요. 공부가 안 될 때는 그냥 그날 하루는 저한테 주는 휴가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하기도 하고 그냥 책을 읽기도 하고 되도록이면 공부에서 잠깐 멀어지려고 노력했어요. 잠은 되도록이면은 여덟 시간? 너무 적어도 제 체력에 맞지가 않아서 여덟 시간 정도는 자려고 노력했어요. 솔직히 공부가 힘들지 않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병원보다는 아무래도 훨씬 낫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하시는 게 좋다고는 생각해요. 너무 길어지면 또 자기 자신도 힘드니까 최대한 단타에 끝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